Merry Christmas. <laughs> 예, 크리스마스의 뜻이 뭔지 아시죠? 예, 크리스마스는 Chris는 그리스도이고 Mass는 미사라는 뜻입니다. 미사. 미사는 이제 제사라는 의미도 있고 파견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파견 이거는 약간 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것, 메리 크리스마스는 그날이 되면 좋겠다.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이 되면 좋겠다. 아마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라는 말은 왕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이제 왕이 오심을 즐거워하고 왕의 오심을 예배한다는 의미가 메리 크리스마스란 단어에 담겨 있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laughs> 예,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왕이 오셨습니다. 그냥 뭐 아기 예수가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왕, 그리고 온 우주를 이제 평화와 정의로 정의의 통치를 완성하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를 또 보게 되는데요. 이사야서 11장을 이제 보시면 이 본문은 이제 메시아 본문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BC 약 740년경, BC 740년경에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언젠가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메시아 그리스도 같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세상을 통치하실, 세상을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실 진정한 왕을 보내시겠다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에 따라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한번 보면 이제 한 절씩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한 왕이 그 이새의 줄기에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11장 1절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새는 이제 다윗 왕의 아버지입니다. 이새는 다윗 왕의 아버지. 그러면 우리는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이라고 다윗 왕의 가문, 다윗 왕의 가문에서 나타나야 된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 본문의 저자는 다윗의 후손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싹은 이제 후손을 말하는 건데 또 왕이 될 걸 말하는 건데, 왜 이새의 줄기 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다고 표현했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새의 아들이 누구예요? 다윗이었잖아요. 근데 이 다윗 왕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거의 성공했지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데 거의 성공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원래 다윗을 세우신 이유는 그 이후에 나타날 이 다윗 가문의 왕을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 이새의 후손으로 또 다른 다윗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또 다른 다윗, 다윗 아닌 다윗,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그 일을 이루실 진정한 다윗 같은 왕이 오셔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지 않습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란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나무가 있는데 가지가 따로 있고 또 뿌리에서 나오는 또 열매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이 나무는 잘렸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나무는 잘렸어요. 그래서 그루터기만 남아 있어요. 그루터기. 그리고 그 그루터기에서 이제 뿌리에 접한 그 그루터기에서 한 가지가 올라오고 자라나서 열매를 맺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의 그 다윗 가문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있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는 일에 있어서 실패했다는 의미예요. 실패했어요. 그래서 다른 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미 다 실패할 거 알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다윗 가문이 다윗 이후에 계속해서 몇 선한 왕들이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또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기는 했지만, 그러나 대부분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한 왕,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또 다윗을 대체할 그런 한 왕을 보내시겠다는 의미가 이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한 열매를 맺는다 그랬죠. 그런데 그는 그러면 어떤 성품을 가졌냐? 그 왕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만민을 다스릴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래서 이제 2절에 보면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 이렇게 돼 있죠. 이건 이제 사무엘이 다윗을 찾아서 기름을 부었어요. 그죠? 기름을 붓고 그를 왕으로 삼았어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사무엘상 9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령이 그에게 충만하게, 성령이 오셨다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그 역할을 잘 수행하려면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다윗 왕의 가문, 이제 정말 진짜 메시아로 오시는, 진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하늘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영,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거든요. 그것이 이 본문을 완성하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장면이 성령을 받는 장면이에요. 왜 성령이 충만해져야 되는가? 성령이 충만해져야 메시아로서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만약에 성령이 없으면 누구 마음대로 다스리겠어요? 사울처럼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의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고 자기 왕국을 건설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오셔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2절을 보시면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그 다음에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려오시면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 그리스도 또 메시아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돼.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려야 되거든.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는 자이지 하나님을 대신해서 왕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겸손하게 세례를 침례를 받으시고 성령을 받으셔서 이제 메시아로서의 활동을 하시게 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령께서 내려오시면 세 가지, 이게 두 묶음, 두 묶음, 두 묶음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절들이 뒤에 그 구절들과 연결이 되는데, 첫째, 그런 지혜와 총명의 영으로 가득 찹니다. 이건 성령이죠, 성령. 성령이 임하면 여러분 뭐가 충만해져요? 지혜와 총명이 충만해져요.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함 받으면 그 상태가 약간은 뭔가 지혜와 총명하고는 다른 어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신비적이고 경험 초월적이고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으로 충만해진 그 메시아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지혜와 총명이 가득하게 돼 있어요. 어떤 지혜와 총명으로 가득하게 되느냐 하면 뒷부분에 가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는 3절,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만 재판하지 않으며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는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지혜와 총명이 가득하기 때문에 사태를 분별할 수 있다는 거죠. 사태를 분별할 수 있어요. 예, 착한 척하는 나쁜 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나빠 보이는 의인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틀려 보이지만 옳은 일이 많고, 옳아 보이지만 틀린 일들이 비일비재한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고 삶의 현실이거든요. 그런데 이 메시아 앞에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메시아 앞에서는 그 존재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뭐가 있어? 지혜의 영, 그리고 총명의 영으로 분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판단과 재판은 정확한 것입니다. 이분의 판단과 재판, 이분이 판결하시는 그 판결은 옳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분은 분별의 영이시기, 성령 분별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영이 주어집니까? 모략과 권능의 영이 주어져요. 모략과 권능의 영. 이건 뭡니까? 능력이죠, 능력. 어떤 능력이죠? 하나님의 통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통치 능력. 이 능력이 있어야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면 이렇게 됩니다. 뒤에 가보면 그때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을 이끌고 다닌다. 이런 평화의 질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런 평화의 나라, 여기 서로 이것을 요약하면서 구절이 나오고, 구절, 이 본문이 구절로 요약되는데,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세계를 창조해 내려면, 이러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계, 서로 해침이 없어. 약육강식의 질서가 무너지고 이제 서로 서로 함께 평화가 이루어지는, 서로 빼앗고 죽여서 배부른 그런 제국의 질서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질서로 공동체를 세우고 나라를 세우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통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어떻게 합니까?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메시아의 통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역사거든요. 그 역사는 진정한 평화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통해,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까 앞에서는 지혜와 총명의 영은 이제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아. 그럼 어떻게 판단하느냐 하면 4절에 보면 가난한 사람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죄한다 그랬어요. 이건 뭐냐 하면 가난한 사람들이 왜 가난해졌습니까? 그 뒤에 나오는 악한 사람들 때문에 가난해졌거든요. 그래서 그가 하는 말은 몽둥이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가 내리는 선고는 사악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그러면 악한 자와 선한 자, 가해자와 피해자, 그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혜와 총명의 영이 필요했고, 그 다음에 나온 이 평화의 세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통치 능력이 필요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통해서 그런 모략 그리고 권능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성령께서 무엇을 주십니까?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는 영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사야서를 꾸준히 공부해 왔잖아요. 그럼 이 지식은 무슨 지식이에요?
이 지식은 이사야서 몇 장인지 모르겠는데 내게 학자의 혀를 주사 그랬죠. 학자의 혀를 주사 누구를 위로해? 곤고한 자를 위로하게 하시며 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지식은 뭐냐 하면 우리가 알지만 이 지식은 그냥 어떤 뭐 신학을 많이 아는 지식이라든지 어떤 세상의 어떤 학문을 많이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랬죠. 이 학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배우는 제자라 그랬어요. 학자는 사실은 배우는 자가 학자거든요. 많이 아는 자가 학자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배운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배운 사람은 무슨 일을 해요? 그 지식의 목표가 뭐예요? 곤고한 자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 땅에 가난하고 힘없고 빼앗기고 억압받는 자들, 그래서 상한 갈대가 되고 꺼져가는 촛불이 된 그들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도시를 건설하는 자로 세우는 일, 그게 무엇으로부터 나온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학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부터 배우는 사람들은 결국 우리의 지식이 어디로 가야 돼? 가난한 자들을 일으키고 또 힘이 없는 자들에게 힘을 주고, 그리고 억압당하고 눌리고 그래서 상한 갈대가 되고 꺼져가는 등불이 된 그들을 일으킬 수 있는 지식. 일으켜서 뭐해? 폐허가 된 도시를 건설하는 일, 폐허가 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는 일로 그들과 함께 동력하며 세워가는, 이게 여호와의 종들의 역할이었잖아요. 그죠? 예, 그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지식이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온 나라가, 모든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9절에 가보면 물이 바다를 채워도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런 세계가 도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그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자기 나라를 세우게 되거든요. 그러면 심판을 받습니다. 그는 지식으로 가난하고 곤고한 자를 세워 함께 황폐한 도시를 다시 세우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정의와 성실로 신실하게 일합니다. 그 통치의 결과가 뭐냐 하면 그 다음에 나오는 샬롬의 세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새의 줄기에서 싹을 내고 뿌리에서 열매를 내는 거예요. 그는 왕이죠, 왕. 메시아를 보내십니다. 그럼 메시아는 하나님의 성령으로부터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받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메시아는 왕이죠. 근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다스린다 그랬죠. 그와 함께 왕노릇 할 것이라고 말했죠.
그러면 이 메시아의 이 사역은 곧 누구의 사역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죠. 우리들의 사역이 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원토록 그와 함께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호와의 종의 사역은 혼자 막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들을 일으켜 세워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황폐한 도시를 재건하는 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 황폐한 도시, 왜 황폐합니까? 정의와 공의가 없어서 황폐한 도시를 다시 세우는 일을 함께 하도록 여호와의 종이 격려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여호와의 종은 그 일을 하면서 수염이 뽑히고 침뱉음을 당하고 모욕도 당하고 혐오 세력이라는 그런 어떤 편견에 또 시달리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고 그러죠. 그러나 그는 그가 한 일을 돌아보고 웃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결과가 이제 그 뒷구절에 나오는 거예요. 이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말했습니다. 메시아께서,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결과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진정한 평화, 진정한 샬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문자 그대로 동물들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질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의미인지 그런 의미도 저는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정말 마지막 날, 정말 이 자연에서 일어나는 약육강식의 어떤 모습들을 보면 너무 잔인하고 폭력적이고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질서를 새롭게 바꾸시고 완성하실 거라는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에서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하는 부분은 뭐냐 하면, 이제 인간 세상이 어떻습니까? 강한 자가 가난한 자들의 것들을 약탈해요. 그죠? 해치는 거죠. 약탈해요. 힘 있는 사람들이 힘없는 사람들을 그냥 쥐어받고 착취하고 억압해요. 이것이 이제 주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폭력적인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일 때문에 이 세상에 고통이 있고 눈물이 있고 한숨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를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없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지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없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 탐욕의 노예가 돼서 살아가는 사람들, 또 가난한 사람들 모두가 불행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진짜 해결책은 뭐냐 하면 인생, 이 고통받는 인간들을 위한 해결책은 메시아 예수께서 다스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평화의 공동체, 평화의 부족입니다. 이 부족, 우리 이 작은 부족, 이 부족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될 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질 때 진정한 평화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진짜 평화, 정말 참된 평화가 도래합니다. 정말 이 본문이 감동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더 이상 해침도 없고 서로를 파괴한 일도 없어요. 왜 해치고 파괴합니까? 예, 파괴하는 이유는 파괴하지 않으면 저들이 자라나서 나를 공격해오고 나를 파괴할까 봐 파괴하는 거거든요. 왜 해칩니까? 빼앗으려고 해치는 거거든요. 이러한 세상의 모든 질서가 하나님의 통치로 다 무력화될 것이고 심판을 받을 것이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만이 굳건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환영합니다. 정말 즐겁습니다. 이 세상이 폭력과 탐욕의 지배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고통받고 서로를 해치고 서로 빼앗고 서로 죽이고 이 도시를, 하나님이 만드신 이 도시를 황폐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본문이 말하는 진짜 통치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과 안나는 아기 예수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이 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정의와 공의의 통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그 메시아의 정의와 공의의 통치 속으로 걸어 들어가 그분과 함께 황폐한 도시를 다시 일으키는 삶을 사는 것. 그 이전에는 서로 해치고 서로를 파괴하는 질서 속에서 매여 살다가 나도 그 질서의 일부가 되어 누군가를 해치고 파괴하는 그런 삶으로부터 이제는 돌이켜서 메시아의 평화의 질서 속으로 들어오는 것. 그리고 그와 함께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임하도록 힘써 싸우고 가르치고 일하고 모욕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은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탐욕과 폭력의 삶으로부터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이 날이 올 것입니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지식이 뭡니까? 지식. 여호와를 아는 지식. 그 지식이 지배하는 곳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지배하는 곳에 무엇이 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지식으로 통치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지식의 지배를 받거든요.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지식의 지배를 받잖아요. 사람들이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대로 살잖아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를 지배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온 세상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가득하기 때문에 평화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이 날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사람의 모습을 하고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다음에 잘 모르겠어요. 순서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 그분이 이 세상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가 그분의 오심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언젠가 주께서 이 땅을 샬롬의 세계로 더 이상 서로를 해치거나 서로를 파괴하는 일이 없는 하나님의 진정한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진 세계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을 믿습니까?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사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이런 평화의 도구, 평화를 만들어간 그 삶의 이야기들보다도 많은 많은 경우 제국의 기독교, 제국적인 기독교로 사람들을 오히려 고통에 빠지게 하고 살육하고 죽이고 착취하고 빼앗아 왔습니다. 지금도 많은 기독교가 왜 그렇습니까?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지식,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세상을 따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는 어떤 지식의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그런 나라 세워갑시다. 우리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지혜와 또 총명의 영, 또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으로 우리가 가득 차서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창조해내고 우리가 세워가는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진정한 평화가 도래하는 그런 새로운 세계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아멘. 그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일은 언젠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 평화의 세계로 부르고 계십니다.